나는 마흔다섯 살, 경기도 성남의 오래된 아파트 단지에 살고 있다. 아이들은 중학교에 다니고 남편은 회사 일로 늘 바쁘다. 그래서 내 일상은 대부분 집과 동네 엄마들과의 만남으로 채워진다. 그중에 나보다 두 살 어린 엄마 한 명이 있다. 처음에는 나이 차이가 있으니 내가 언니로서 챙겨야 한다는 마음이 컸다. 같이 밥 먹자고 연락이 오면 나도 반가워서 흔쾌히 나갔다. 언니, 오늘 뭐 먹을래요? 언니가 먹고 싶은 걸로 해요. 그런 말에 괜히 기분이 좋아졌다. 처음 몇 번은 내가 밥값을 내는 게 당연하다고 여겼다. 하지만 계산대 앞에서 늘 한 발짝 뒤로 물러서 가방을 뒤적거리거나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는 그녀의 습관이 서서히 눈에 들어오기 시작했다. 설마 일부러 그런 건 아니겠지? 애써 넘기려 했지만 마음 한편이 자꾸 무거워졌다. 처음에는 내가 언니니까 그러려니 했다. 사실 몇 번쯤은 내가 사는 게 더 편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이상한 기분이 쌓였다. 밥을 먹고 난 뒤 커피를 마시러 가도 계산은 늘 내 몫이었다. 커피 한 잔쯤은 가볍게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녀는 단 한 번도 계산하려 하지 않았다. 다른 사람 앞에서는 환하게 웃고 나에게는 늘 언니 오늘도 잘 먹었어요. 다음에는 제가 꼭 살게요. 라는 말만 남겼다. 그 다음은 끝내 오지 않았다. 집에 돌아오면 휴대폰에 도착하는 톡이 나를 더 복잡하게 만들었다. 언니, 너무 고마워요. 다음번엔 제가 살게요. 처음엔 믿었지만 몇 번 반복되니 기분이 서운함으로 바뀌었다. 나 혼자만 지갑을 열고 있다는 사실이 더는 가볍지 않게 느껴졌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말했다. 언니, 오늘은 제가 커피 살게요. 순간 귀를 의심했다. 처음 듣는 말이었다. 드디어 내 마음을 알았나 보다 싶어 조금은 안도했다. 기대가 스멀스멀 올라왔다. 우린 공원 근처 카페에서 만나기로 해서 차를 몰고 나갔다. 집 앞에서 기다리던 그녀는 반갑게 손을 흔들었다. 차 안에서부터 마트에 가면 살 물건들을 줄줄이 이야기했다. 언니, 이번에 세제도 싸고 과자도 사야 하고 음료수는 애들이 좋아하거든요. 나는 그저 웃으며 운전을 이어갔다. 마트에 도착하자 그녀는 카트를 잡고 앞장서 걸었다. 이것저것 담기 시작하더니 카트는 금세 가득 찼다. 나는 내 물건들을 따로 모아 계산하려고 옆자리에 두었다. 하지만 계산대 앞에서 그녀가 작게 말했다.
언니, 나 오늘 카드 안 가져왔어요. 어떡하지? 언니가 좀 대신 계산해 줄래요? 순간 머리가 띵했다. 계산대에는 이미 사람들이 줄을 서 있었다. 그녀의 시선은 애써 당황한 척 했지만 이상하게도 너무 자연스러웠다. 나는 어쩔 수 없이 내 카드를 꺼냈다. 순간 결제 금액이 화면에 떴다. 이십오만 원이 넘는 금액이었다. 물건을 차에 싣는 동안 그녀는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언니, 진짜 고마워요. 바로 송금할게요. 계좌번호 보내주세요. 나는 고개만 끄덕였다. 그래도 곧 돌려받을 거라 믿으려 했다. 집에 돌아와 물건을 정리하고 그녀에게 메시지를 보냈다. 오늘 장본 거 십오만 팔백 원이에요. 송금 부탁해요. 답장은 금방 왔다. 아, 지금 애들이랑 밥 먹고 있어서 조금 이따가 보낼게요. 알겠다고 답했지만 마음 한구석에서 불안이 피어올랐다. 그날 밤은 아무 연락도 오지 않았다. 다음 날이 지나고 또 하루가 흘렀지만 여전히 입금은 없었다. 설마 까먹었을까? 아니면 일부러 안 보내는 걸까? 휴대폰을 들었다 놨다 하며 마음이 복잡해졌다. 결국 사흘째 되는 날 용기를 내어 메시지를 다시 보냈다. 바쁘신가 봐요. 지난번 장본 거 아직 입금이 안 됐어요. 십오만 팔백 원이에요. 몇 분 후 답장이 왔다. 아, 맞다, 언니. 미안해요. 지금 바로 보낼게요. 잠시 뒤
거실에 앉아 주방 쪽을 물끄러미 바라봤다. 혹시 정성껏 준비한 집밥이 나올까 기대 아닌 기대가 되었다. 잠시 후 주방에서 물 끓는 소리와 비닐봉지를 뜯는 소리가 들렸다. 라면 냄새가 집안에 퍼졌다. 그녀는 라면 두 그릇을 들고 나와 말했다. 언니, 요즘 정신이 없어서 거창하게는 못하고 라면이라도 같이 먹어요. 나는 웃으며 괜찮다고 말했지만 마음속 어딘가가 무너져 내렸다. 그날 식탁 위에는 라면 두 그릇이 전부였다. 나는 젓가락을 들며 억지로 미소를 지었다. 형편이 어려운 걸까 싶어 스스로 위로했지만 한편으로는 서운한 마음이 고개를 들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발걸음이 무겁게 느껴졌다. 나를 초대한 건 고마운 일이지만 왜 이렇게 마음이 허전할까? 라면 한 그릇에 이렇게 복잡해지는 내가 속이 좁은 걸까? 아니면 내 기대가 잘못된 걸까? 생각이 꼬리를 물었다.
처음엔 내가 언니니까 밥도 사고 커피도 샀다. 언젠가는 돌아오리라 믿었다. 그런데 결국 돌아온 건 라면 한 그릇뿐이구나. 씁쓸한 현실이 가슴을 파고들며 나는 더 이상 이 관계가 예전 같지 않으리라는 걸 예감했다. 동네 엄마들과 두 달에 한 번 모임이 있었다. 아이들 학교 이야기, 아파트 단지 소식, 생활 속 자잘한 얘기들을 나누며 밥을 먹고 커피를 마시는 자리였다. 각자 이만 원씩 회비를 내서 비용을 나누는 방식이었다. 대부분 엄마들은 모임 시작할 때 바로 회비를 냈다. 그런데 그녀는 늘 말했다. 집에 가서 송금할게요. 입으로는 그렇게 말했지만 실제로 돈이 들어오는 건 며칠씩 지난 뒤였다. 메뉴를 고를 때도 비슷했다. 다른 엄마들은 비슷한 가격대에서 고르는데 그녀는 늘 메뉴판을 오래 들여다보다 제일 비싼 걸 선택했다. 커피를 마실 때도 아메리카노 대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사실 저 곧 이사 가요. 새 아파트 분양받아서 들어가게 됐어요. 순간 공기가 달라졌다. 모두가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곧 축하 인사를 건넸다. 나는 얼떨떨했다. 늘 형편이 어려운 줄 알았다. 그래서 내가 밥을 사고 계산을 대신하고 조금은 불편해도 괜찮다고 넘겼다. 그런데 그 모든 절약과 미루기가 결국은 새 아파트로 이어진 걸까? 좋은 일이니 웃어야 맞는데 마음이 씁쓸했다. 그동안의 서운함과 배신감이 한꺼번에 올라왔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결심했다. 앞으로는 이렇게 나만 지는 관계를 다시는 만들지 않겠다고. 집에 돌아와 혼자 앉아 있으니 마음이 점점 더 복잡해졌다. 그동안의 장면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다. 계산대 앞에서 한 발짝 뒤로 물러서던 모습, 송금을 늦추던 모습, 라면 두 그릇을 정성처럼 내오던 모습까지. 내가 괜히 언니라는 이유로 다 감싸준 걸까? 아니면 그녀가 너무 영리하게 나를 이용한 걸까? 스스로를 탓하다가도 억울함이 몰려왔다. 작은 금액들이 쌓여 내 마음은 이미 무겁게, 갚을 수 없는 빚처럼 변해 있었다.
창밖을 보니 새 아파트 단지가 보였다. 저곳에서 그녀가 새 출발을 한다는 사실이 왠지 모르게 씁쓸하게 다가왔다. 나는 그제야 깨달았다. 누군가에게 베푸는 건 좋지만 경계가 없으면 결국 상처는 내 몫이라는 걸.
며칠 뒤 또다시 그녀에게서 연락이 왔다.
언니, 이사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같이 밥 먹어요. 순간 망설였지만 더 이상 피하고 싶지 않았다. 이번엔 내 마음을 정리하는 자리라고 생각하며 나갔다. 식당에 앉아 그녀는 또다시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언니, 제가 오늘은 꼭 살게요. 나는 그 말이 낯설게 들렸다. 계산대 앞에서 몇 번이고 들었던 약속이었기에 쉽게 믿기 어려웠다. 식사를 마친 뒤 자연스럽게 계산대로 향했다. 이번에도 그녀는 휴대폰을 만지작거리며 한 발짝 뒤로 물러섰다. 나는 조용히 웃었다. 더 이상 기대하지 않으니 오히려 마음이 담담했다. 이제는 내가 잃은 게 아니라 그녀가 잃고 있는 거라는 걸 알았으니까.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오래전의 내 모습을 떠올렸다. 처음엔 언니니까, 더 나이 많으니까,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그 당연함이 나를 잠식하고 있었다. 그녀와의 관계는 단순한 돈 문제가 아니었다. 신뢰와 배려가 없는 관계는 결국 깨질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는 예였다. 내가 지갑을 열었던 건 돈이 아니라 마음이었는데 그녀는 그 마음을 가볍게 여겼다. 라디오에서 흘러나오는 노래가 괜히 쓸쓸하게 들렸다. 나는 창밖을 바라보며 다짐했다. 앞으로는 내 마음을 지킬 줄 아는 사람이 되어야겠다고. 그래야 누군가와의 관계에서도 진짜 웃을 수 있을 테니까. 며칠 후 동네 엄마 모임이 또 열렸다. 나는 예전처럼 긴장하지 않았다. 이제는 그녀의 행동에 휘둘리지 않겠다고 마음을 굳혔기 때문이다. 모인 자리에서도 그녀는 똑같았다. 회비를 미루고 메뉴판을 오래 보더니 제일 비싼 메뉴를 골랐다. 다른 엄마들이 서로 눈치를 보는 기류가 흘렀지만 나는 조용히 내 몫만 챙겼다.
예전 같았으면 속이 부글부글 끓었을 텐데 이상하게 이번에는 덤덤했다.
솔직하게 내 감정을 전했더라면 달라졌을까?
하지만 답은 알 수 없었다. 다만 이제는 다시는 같은 실수를 하지 않으리라 다짐할 뿐이었다. 그녀가 떠난 뒤 동네 공원 벤치에 앉아 지난 시간을 곱씹었다. 웃으며 마셨던 테이크아웃 커피, 억지로 삼켰던 라면, 계산대 앞에 수많은 침묵들. 그 모든 순간들이 퍼즐처럼 맞춰지며 하나의 그림이 되었다. 그 그림 속에서 나는 늘 웃고 있었지만 마음은 점점 지쳐갔다. 내 웃음은 관계를 지키기 위한 가면이었을 뿐이었다. 사실은 외롭고 허무했다. 내가 바보였던 걸까? 스스로에게 물었지만 곧 고개를 저었다. 바보가 아니라 그저 상대를 믿고 싶었던 거다. 하지만 믿음은 혼자서만 쌓을 수 있는 게 아니었다. 함께 쌓아야 하는 것이었다. 그 후로 나는 새로운 관계를 맺을 때 조금은 더 신중해졌다. 밥을 먹을 때도 커피를 마실 때도 자연스럽게 서로가 번갈아 지불하는지 살피게 됐다. 작은 습관 속에서 상대의 마음이 드러난다는 걸 알게 되었기 때문이다. 동네 엄마들과의 모임에서도 예전처럼 불편해하지 않았다. 회비를 내는 사람, 늦추는 사람, 메뉴를 고르는 태도까지 모두가 저마다의 방식대로 살아간다. 중요한 건 내가 어떻게 반응하느냐다. 나는 더 이상 억지로 참지 않았다. 속이 답답하면 웃으며 솔직히 말했다. 이번엔 내가 샀으니 다음엔 꼭 부탁해요. 작은 말 한마디가 나를 지켜주었다. 내 마음을 지키는 게 결국 관계를 지키는 길이라는 걸 배웠다. 시간이 지나니 그녀와의 기억은 점점 희미해졌다. 하지만 가끔 마트 계산대 앞에 서면 그날의 장면이 떠올랐다. 줄이 길어 서 있고 그녀가 작게 속삭이던 목소리, 그리고 내 손에 들린 카드를 바라보며 느꼈던 무력감까지. 그 기억은 쓰라렸지만 동시에 나를 단단하게 만들었다. 나는 이제 누군가에게 무작정 지갑을 열지 않는다. 대신 진심으로 나눌 수 있는 관계.
않았다. 우리 사이는 이미 끝났고 나는 이제 배울 만큼 배웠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 나는 스스로에게 속삭였다. 다음에는 절대 같은 실수 하지 말자. 나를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날따라 하늘이 유난히 맑아 보였다. 내 마음도 조금은 가벼워진 것 같았다. 그 엄마와의 관계는 내게 많은 걸 남겼다. 단순히 돈 몇만 원의 문제가 아니었다. 진심을 나누는 인간관계에서 작은 배려와 신뢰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그게 없을 때 얼마나 큰 상처로 다가오는지를 온몸으로 깨달았다. 혹시 여러분도 누군가에게 비슷한 경험을 해본 적 있나요? 속으로만 사귀고 있지는 않나요? 때로는 작은 말 한마디가 나를 지켜주고 관계를 건강하게 만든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의 사연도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우리의 이야기가 모여 더 따뜻한 세상이 되기를 바랍니다.